자, 이번에는 한국대학생포럼을 대신해서 6기 회장이신 우리 여명 씨를 모시겠습니다.
진행하십시오. 행진하시면서 들으십시오. 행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행진하시면서
여명입니다. 여러분, 광화문 광장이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위헌정당으로 해산된 통합진보당의 잔재들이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의 심장에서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내란 음모로 구속된 이석기가 그 무슨 거대한 권력의 희생양인 양 광장에서 선전되고 있습니다. 분노한 민심이라는 시민들이 이제는 이 대한민국의 체제가 잘못됐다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가 잘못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애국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 그것은 애국이 아닙니다. 어떤 애국 집회에 태극기 하나 보이지 않고 애국가 한 소절 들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언론도 그들에게 여기는 당신들의 자리가 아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에도 100만 촛불이니 150만 촛불이니 분노한 민심이니 역사의 변곡점이니 하는 말들로 저 좌익들의 폐악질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론들은 이 집회가 박사모가 주최하는 것이기 때문에 박사모 집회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을 고작 경찰 수단 몇천 명이라고 보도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집회가 박사모가 주최해서 박사모 집회면 저 좌익들의 집회는 민노총 집회가 아닙니까? 언제까지 언론이 민노총의 나팔수인 것을 우리는 지켜봐야 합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개인을 위해서 나온 사람들입니까? 저는 이 대한민국이 한낱 언론 권력에, 노조에, 의회에, 남경필, 하태경 같은 기회주의에, 그리고 시국을 무대 삼은 좌익들의 폐악질에 무릎 꿇는 것을 볼 수 없기에 나온 것입니다.
행진하고 행진하시면서 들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탄핵 소추안을 읽어보셨습니까? 그리고 그 탄핵의 증거 목록이랍시고 제출한 것을 보셨습니까? 일국의 대통령을 끌어내리겠다는 사람들이 그 증거로 신문기사를 들이밀었습니다. 그것도 진위 여부가 판명되지도 않은 신문기사들이 증거 목록이 되어 대통령이 탄핵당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대통령의 정확한 제목은 대체 어디 있나요? 그런데 여기서 이 사태에서 가장 역겨운 것은 새누리당입니다. 도대체 몇 차례의 태극기 집회에 왜 정치인은 김진태 의원 한 사람뿐입니까? 여러분, 선거철마다 새누리당의 모든 의원들은 박근혜 대통령과의 친분을 과시하며 재선이니 삼선이니 비례의원이니 무슨 무슨 위원회 위원장이니 하는 것을 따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 사태가 터지자마자 가장 먼저 돌을 던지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들을 이런 욕설 죄송하지만 주인을 문 개새끼라고 생각합니다. 개처럼 굴어서 의원직을 따냈으니 그들이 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행진하세요. 행진, 행진.
그리고 이런 인간들이 모여서 이름도 해괴한 개혁보수신당을 만들었습니다.
행진하시면서 들으세요.
여러분, 국정교과서를 반대하고 사드 배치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제시하지 않고 대통령 하야를 주장하는 보수 정치인이 보수가 맞습니까? 이들은 보수의 이름으로 보수를 기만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문재인이 보수를 불태워 죽일 때 앞장서서 우리에게 불을 지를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정치적 신의를 못 지키는 정치인들이 어떻게 국민 다수와의 정치적 신의를 지켜야 하는 정치란 걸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가장 어처구니 없는 집단은 특검입니다. 이들은 수사가 진행 중인 대통령을 공범이라고 대뜸 기습 발표했습니다. 그들이 이 사태를 만들었습니다. 보수 정권에서 미래 세대를 위한 공무원 연금 개혁을 성공적으로 한 문형표 장관을 죄수복을 입히고 수갑을 채워서 어떤 연쇄살인마도 그렇게 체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처형 직전에 장성택이 떠올랐습니다. 이게 북한 인민주의 사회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여러분, 검찰에게 문학의 블랙리스트 그것을 수사할 자격이 있습니까? 국정원이 할 일이 무엇입니까? 국정원은 간첩 잡는 일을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검찰이 왜 그 블랙리스트를 조사하고 나서는 것입니까?
행진하면서 들으세요. 행진하면서. 예. 행진하시면 행진.
여러분, 가장 놀라운 사실은 이 국정마비 사태의 광폭제가 된 태블릿 PC를 검찰과 야당이 탄핵 탄핵소추안의 증거 목록으로 제시하지 않은 것입니다.
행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이들은 심지어 검찰은 태블릿 PC를 최순실의 것인지 조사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저 태블릿 PC가 과연 최순실의 것이 맞기는 한 겁니까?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럼 지난 두 달간 이 국정농단을 만든 주체는 명확합니다. 바로 이 모든 사태를 기획하고 설계한 언론과 그 언론의 홍보육산에 놀아난 국회와 그리고 국회와 언론의 망치를 자처한 검찰입니다. 이들 모두를 그들이 즐겨 사용하는 방식대로 죄수복을 입히고 수갑을 채우고 직위를 해제해 긴급 체포해야 됩니다. 여러분, 좌익은 대통령이 국정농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국정농단이라는 말이 성립하려면 이제껏 대통령이 한 모든 정책들에 우리가 의문을 가졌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통진당 해산을 최순실이 한 것입니까? 종교적 법의 노도를 우주의 기운을 받아서 한 것입니까? 네, 아닙니다. 이제껏 정치 지도자 중 누가 자유통일을 말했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대한민국 지켜서 비정상의 정상화를 완수해서 자유통일 이룹시다! 네, 감사합니다.